하얀 그리움. 보은의 전설이 전해오는 치악산 끝자락에 외가마을 어용골이 있다. 사방이 산으로 막혀있고 낮은 초가들이 띄엄띄엄 자리하고 있는 산골짜기 마을이다. 돌을 골라내고 일궈놓은 비탈진 밭과 층층을 이룬 다랑논에 기대 근근히 살아가는 마을 사람들은 넉넉한 별빛과 푸근한 달빛으로 부족함을 채워가며 살아가는 곳이다. 그 마을에는 우물이 따로 없다. 근원을 알 수 없는 물줄기가 골짜기를 타고 내려와 외가의 뒷곁에서 작은 개울을 이루었다. 외가와 이웃들에게 개울물은 생명수다. 밥 짓고 국 끓이고 장 담그고 여물도 쑤어 가축도 기르는 물이다. 설거지며 웬만한 허드렛일거리는 개울가에서 이루어진다. 흙먼지에 때꼭 절은 옷가지와 이불도 빨아널고 농사일에 묻어난 흙발의 고무신이며 호미도 씻어 들고 간다. 마을의 온갖 굳은 것들을 내다 빨고 휘저어도 마을 사람들을 닮은 개울물은 언제나 모래바닥이 보이도록 맑게 흘렀다. 어느 해 겨울방학을 맞아 외가를 갔다. 때마침 산골짝을 찾아온 동장군의 서슬에 밤사이 냇물이 꽁꽁 얼었다. 외양간 누렁소에게 덕석을 입히고 털모자를 귀까지 눌러쓰신 외할아버지는 도끼로 얼음을 깨어 물을 길어오셨다. 돌배나무의 차가운 휘파람 소리가 골짜기를 맴돌았고 문고리가 손에 쩍쩍 달라붙는 추위였다. 호된 날씨였지만 외가의 구들방은 따뜻했다. 추위는 툇마루 끝을 서성거릴 뿐 문지방을 넘지 못했다. 손을 놀리지 않으시는 할아버지께서 가득 쌓아놓은 뒤뜰 장작더미의 뚝심과 밥 짓고 여물 끓인 아궁이 불을 방으로 담아들인 화롯불의 소임덕이었다. 넉넉한 화롯불은 산간의 겨울을 풍요롭게 한다. 외할머니의 옛날 이야기는 없었으나 군것질거리는 심심치 않았다. 할아버지는 비탈밭 산새소리 듣고 자란 고구마를 화롯불에 묻었다 꺼내주시고 모래에 묻어두었던 알밤에 칼집을 넣고 구워주셨다. 여러 형제의 복작거리는 집에서는 누릴 수 없는 오붓한 사랑을 받으면서 지내는 사이 덜컥 병이 났다. 머리가 아프고 먹은 것을 토하고 할머니의 놀란 가슴에 손길이 바빠지셨다. 뒤란 장독 소금 항아리에서 소금을 집어다 화롯불에 뿌리시고 얼음 뜬 동치미 국물을 떠오셨다. 이런, 내가 생각을 못했구나. 혀를 끌끌 차시며 난감해하시던 할아버지가 손녀딸 이마를 짚어보시곤 밖으로 나가셨다.
밤나무 화롯불이 내뿜는 도끼에 취해서 일어난 불멀미였다. 할머니의 근심 어린 눈길을 느끼며 차가운 동치미를 먹고 아랫목에 누웠다. 뒤란에서 나무를 패는 할아버지의 도끼 소리가 들려왔다. 향기로운 소나무 장작을 장만하시는 도끼 소리를 세다가 어슴풀에 잠이 들었다. 불멀미로 저녁밥을 거르고 새벽까지 잤나 보다. 어수선한 소리에 잠이 깨었다. 어두운 방으로 불빛이 새어 들어오고 노랫소리가 들려온다. 무슨 일인가? 엉금엉금 문 앞으로 기어갔다. 방문에 붙어있는 유리를 통해 밖을 내다보니 눈 내린 앞마당에 대여섯 명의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소반 위에 촛불을 밝혀놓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지켜보시는 가운데 그들은 고요한 산골짜기 마을이 울리도록 아기 예수의 탄생을 노래하였다. 등잔불이 어둠을 밝히던 시절 산골짜기 외딴 마을의 밝은 촛불은 성스러웠다. 하얀 눈빛으로 길 밝혀 찾아온 그들의 소명이 어린 내게 생소하고 극진하여 오래도록 마음에 자리하고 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귀에 익은 그날의 노래가 눈 내리는 겨울밤이면 어김없이 생각난다. 할아버지, 할머니, 초가지붕, 질화로도 함께.